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일 달러가 정말로 불가능할까? 이게 좀 나와 있는데, 자, 그러면 단순 계산을 해봤을 때 불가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 달러를 꼭 가야지 우리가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일 달러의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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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만 가도 우리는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시바이누는 역사적인 수익을 쓴 코인입니다. 요거를 제가 좀 자세하게 분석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시작해서 영상 집중해서 보시고, 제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계속적으로 일 년 이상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걸 받아서 큰 수익을 내실 분들은 집중해서 영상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트레이더 제입니다. 자, 시바이누가 정말 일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일 달러에 가게 된다면 오백팔십구조 달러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계산도 안 돼요. 저는 솔직히 얘기를 드리면 세계 모든 자산시장, 부동산, 주식, 금, 채권 시가총액보다 훨씬 더 크단 말이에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나스닥, 애플 다 합쳐도 이 가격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공급량을 줄인다면, 자, 예를 들어서 오백팔십구조 개의 공급량을 오백팔십구억 개로 줄인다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극단적인 소각을 진행하면 가능할 것으로 저는 보여지는데, 요거를 얘네들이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제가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드릴 테니까 요거를 무조건적으로 좀 받아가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급량에 대해서까지 제가 얘기를 드릴 만큼 지금 시바이누에 간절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자, 그런 분들이 어떻게든 이 투자금을 빠르게 불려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위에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문자로 숫자 일 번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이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드릴 수 있는 준비를 끝내놨으니까 여러분들은 기분 좋게 받아가시면 되겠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 제가 백 퍼센트 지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써서 빠르게 보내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내가 돈을 제대로 한 번도 벌어본 적이 없다 하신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보내주시는 게 여러분들 이득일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 번 써서 보내주십시오. 자, 제가 지금 얘기를 하는 그대로 약간 흘러가고 있긴 하거든요. 공급이 줄어들면서 고래들이 대담한 움직임을 보인다. 대규모 투자자들이 놀라운 속도로 사들이고 있다. 자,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거래소 데이터는 더욱 흥미롭다. 자, 줄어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공급량을 물론 이렇게 말도 안 되게 줄이는 것은 힘들겠지만 어찌됐든 노력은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 어떻게 딱 올라갔을 때 팔고 내려왔을 때 딱 살 수 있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세요. 차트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바이누 차트를 좀 보도록 할 거고, 지금 딱 이렇게 보게 되면은 딱 보인단 말이에요. 지금 일단은 이 자리랑 여기랑 여기랑 같은 자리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알아두시면 되는 거고, 어 그러면 그 다음에 바로 상승이 나오는 건가요? 라고 하실 텐데, 이걸 잡아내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뭐냐? lockup 해제를 이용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lockup이 뭐죠? 묶여있는 물량, 시장에 풀리지 않은 물량을 lockup된 물량이라고 해요. 주식으로 따지게 되면 보호예수라고 하는데, 이 물량이 풀립니다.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일정 물량이 매년마다 풀릴 수밖에 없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어떻게 될까요? 시장에 없던 물량이 들어온다 하게 되면은 공급이 늘어나기 때문에 가격이 급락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친 듯이 빠진다고요. 이때 잘 도망쳐야 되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가격 떨어진다고 사다가 탈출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 고래들은 다 도망가는데 개인들만 사는 상황이 이 lockup 해제만 보면 딱 나온다. 왜 그러냐? 일주일 정도 전에, lockup 해제되기 일주일 정도 전에 보게 되면은 오히려 급등이 나옵니다. 미친 상승이 나와줌으로써 어떻게 되냐? 개인들을 끌어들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을 올려놓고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지네들은 도망가고 하락은 우리가 다 받고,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lockup 해제가 언제 되는지를 무조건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그걸 지금 알려드릴 건데, 지금 시바이누는 이 두 가지 부분에서 lockup 해제가 됐었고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떨어졌습니다. 떨어졌죠? 지금 고래들 모은다고 하는데 떨어지고 있고, 자, 일주일 전에 팔았으면, 제가 말씀드린 거 일주일 정도 전에 팔았으면 이런 급등을 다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최소 사백에서 칠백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우리 다시 한번 수익을 내야 되는 시점이 왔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이 구간 앞으로 lockup 해제 지금 딱 나왔어요. 이 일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방에 올라가다가 이렇게 떨어질 겁니다. 이게 여기서 출발할지 여기서 출발할지 딱 알 수 있는 방법이 이 날짜만 알고 있으면 된다니까요. 자, 제가 그래서 이 대응 자료집을 가져다 드릴 겁니다. 자, 말 그대로 대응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대응만 제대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 lockup 일정에 대해서 제가 공개를 딱 드릴 것이고, 자, 아래 번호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숫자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오백만 원이라는 투자 지원금을 제가 드릴 겁니다. 괜히 드리는 게 아니에요. 요거를 받아서 여러분들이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데 그 방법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이 투자 지원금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도만 잘해 주시고, 자, 제가 지금부터 이 투자 지원금을 드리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 번 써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 제가 감사한 의미로 이 투자 지원금을 오백만 원 드릴 겁니다. 여기 왼쪽을 한번 보시면 지급이 다 나갔다는 것을 여러분들 직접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겠고, 모든 분들께 드릴 수 있는 준비가 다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걸 받으셔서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lockup 해제 일정 그대로 매매를 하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들 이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으로 십억 이상을 버신 분들이 나왔고, 우리는 세력들 그림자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매도만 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일정이란 거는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만 욕심 없이 따라가게 되면은 이런 수익을 저희 텔레그램 방 분들은 가져가셨다는 겁니다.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영상을 멈추시고 숫자 일 번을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무조건 보내주셔야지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까지 해서 최소한 억대 자산가가 돼보자고요. 모든 일정은 제가 다 말씀드릴 겁니다. 그대로 따라오시면 되기 때문에 제가 드렸던 대응 자료집 무조건 보셔야 되고, 여러분들 생돈 갖다 고생하지 않기 위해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을 제가 드릴 겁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백 퍼센트 지원 나갈 테니 숫자 일 번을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아직도 이 구간이 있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천이십사 년 말 정도의 분석된 자료, 우리가 여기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연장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불장이 좀 더 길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이 됐다고 해서 이렇게 빠지는 게 아니라 더 크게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들이 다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lockup 해제를 이용을 해서 계속적으로 수익을 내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못 먹어도 최소 천 퍼센트에서 이천 퍼센트는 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런 코인을 찾아내서 수익을 낼 건데 세력의 매집이 끝났고 lockup 해제 일정에 따라서 대폭등이 나온 다음에 미친 급락이 나올 거예요. 자, 우리가 물론 이 오만 퍼센트, 육만 퍼센트씩 먹기는 진짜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그렇지만 안전하게 매매하셔야 돼요. 올라왔을 때 팔아 제껴야 됩니다. 무조건 매도가 우선이기 때문에 제가 그 방법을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차트 분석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라 lockup 해제 일정으로 lockup 해제가 나온 다음에 급락이 나오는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을 내고 도망쳐 나오면 여러분들은 이번 불장에 부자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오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에요. 저희가 시간이 남아 돌아서 하는 게 아니라 이 lockup 해제 일정대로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올 거기 때문에 불장이 시작이 되었다 하더라도 돈을 못 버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대폭등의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 오백만 원이 정말로 여러분들 인생을 바꿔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영상을 멈추고 숫자 일 번 딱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년 버텨서 사백십구 배를 벌었다. 자, 만 원 투자했을 때 사천백구십만 원이 되는 거고 백만 원 투자했을 때 사억 천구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자, 수익률로 환산을 하게 되면은 사만 천팔백 퍼센트가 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종목 가지고 계속해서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수익을 내시잖아요. 이거보다 더 벌 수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투자지원금을 드리는 거예요. 초기에 비트코인 투자를 하는 것과 여러분들 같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는 기관들도 들어오는 시장입니다. 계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은 제가 말씀드린 락업 해제 일정을 이용하는 것이다. 인생을 이렇게 바꾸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불장에 백만장자가 되실 분들은 숫자 일 번을 써서 사팔이육 이일삼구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백만 원 지급 나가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